많아가지고 매번.
최근에 일주일에 2 마셨는데 그것보다는 더 시긴 하네.
아, 진짜요?
아, 나 저저번 주에 리큐 가가지고 2인 3병 먹고.
기절.
계란찜. 뭐 트러플 소스에 갑오징어 튀긴 거예요.
갑오징어.
자연스럽게.
머리 말도 잘 못하는 것 같은데.
네, 감사합니다.
한 점은 그냥 드시고 한 점은 와사비.
유튜브 올라가요?
어. 이것도 올라가.
우악이 야키토리
이렇게 들고 와.
몇 명 있는데.
감사합니다.
그렇지?
냄새.
형도 그냥. 근데 짠돌이가 나쁜 건 아니지 않나요? 작으면은 작은 돈으로 매수만 해놓을 수는 있죠. 사는데.
금태.
뭔 소리인지 모르겠긴 한데.
근데 911 타면은
미국 보스턴산.
감사합니다.
100만 원 넘게 불렀죠. 네. 평양냉면에 막 이렇게 먹는데 100만 원 친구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다 보내요 그냥.
되게 부지런하다. 대표님 이거 며칠 차예요?
이거 드셔보시고 맞춰보세요.
저 현지 형한테 그래서 형, 저 형한테 좀 갚긴 했어요. 꽤.
어, 감사합니다.
국물이
거기로 스키장 갔다가 거기 결정해서 잤는데 너무 야스라서.
민감하지 않지?
그러니까 얘는 그런 거예요. 딱 대놓고 말한 게 형, 그건 아니죠.
감사합니다.
제가 무슨 어?
안 드실 것 같아요. 드셔보세요. 시원해서 맛있어요. 그쵸, 그냥 갖고 올 만한 상태가 아니죠.
아니, 그러니까 형이 그냥